태권도 관장들의 어떤 마음적인 상처를 갈아엎어서 새로운 미래를 향한 그런 good 이벤트다 생각합니다. 이번에 축제를 통해서 국민통합과 또 화합과 태권도인이 하나로 열정으로 뭉치는 계기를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한 겁니다. 청와대도 앞에 있었고 그 다음에 정부청사도 있고 중요한 가장 심장이잖아요. 이 심장에서 우리 태권도인들이 이만 명이 도복을 입고 퍼포먼스 하는 것은 엄청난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어떻게 진행되냐면 이백삼 개국에 지금 국기원 단체를 방문까지 이백삼 개국에서 이백삼 개국의 모두가 똑같은 시간에 참여를 합니다. 세계에서. 세계에서 케이엠에스 회원들이 똑같이 참여합니다. 기네스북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세기의 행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우리 태권도 위상이 엄청나게 높아질 것이고.
아, 여대명에서 박수 한번 치세요.
그리고 이번에 이 행사는 정말 어려운 그 태권도장들이 활력을 불어주는 그런 행사고, 또 우리가 오십 년 된 이 국기원이 많이 낡았잖아요. 세계의 이억 명을 대표하는 이 로마 교황청 같은 세계 태권도 본부가 너무나 낡아서 제이 국기원을 건립하게 됩니다. 그 오세훈 시장과 함께 협약서를 썼고, 어, 그 부지도 어느 정도 확정이 돼서 그게 이제 우리가 그런 제이 국기원 건축을 위한 첫걸음을 떼는 그런 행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걸 요구하지 않고 만 원 내기입니다. 우리 이억 명의 태권도인들이 만 원만 내도 얼마나 많은 돈이 모여집니까? 그래서 최소한 우리가 최소한의 우리가 성의는 보이고, 그 다음에 지자체나 정부에서 예산을 가지고 국기원을 짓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 자랑스러운 태권도의 국기 지정 오 주년 기념을 국민들한테 심어주고, 또 그 다음에 기네스북 등록을 통해서 세계적으로 알림으로써 우리 국기원과 태권도의 위상을 또 세계에 이렇게 드높이는 그런 계기가 될 거고, 우리 오랜만에 좀 우리 체육관 사원님들이나 수련생들 어깨 좀 피면서 광화문에서 그 태극 일장하면서 세계 기네스북 등록을 하는 그런 쾌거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괜찮죠?
예.